이천십구 년식 팰리세이드 차량입니다. 팰리세이드 고질병 등속 부트고무 제가 교체해드렸는데요. 점검하는 과정에서 부동액이 많이 새더라고요. 팰리세이드 고질병 같습니다. 보여드리겠습니다. 키로수는 육만 사천 타셨습니다. 제가 등속 부트고무 교체해주면서 점검을 했는데요. 지금 부동액 누수가 있습니다. 이쪽에. 지금 이쪽만 그런 게 아니라 이 앞쪽에서도 많이 새고 있거든요. 이쪽에 언더커버 띈 다음에 한번 보여드리겠습니다. 언더커버는 탈거했는데요. 지금 누수 자국이 엄청납니다. 여기 보시게 되면은 하여튼 호스란 호스는 다 샜었어요. 지금 호스 전체 교환해 드릴 겁니다. 팰리세이드 가솔린 타시는 분들은 무조건 확인해 보셔야 될 것 같습니다. 저는 지금 이 차 처음 하는데요. 검색을 해보니까 여기서 새는 경우가 많더라고요. 팰리세이드 타시는 분들 누수 확인해 주세요. 부품은 차주분께 좀 사오시라고 말씀을 드렸거든요. 앞쪽 호스 품번이고요. 또 하나 호스 품번입니다. 그리고 앞쪽 호스 품번, 뒤쪽 호스 품번이고요. 전자식 서머스타트 품번, 그리고 오링 가스켓, 부동액 이렇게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작업 시작하겠습니다. 제가 품번은 몰라서 팰리세이드 동호회 들어가셔갖고 품번 알아보신 다음에 좀 구해오시라고 말씀드렸거든요. 차주분 이렇게 사오셨네요. 다른 분들은 이 영상 보시고 이렇게 부품 주문하시면 되겠습니다. 라지에드 캠 열어서요. 기존에 부동액 비중 한번 재볼 겁니다. 부동액 비중 재보는 이유가 뭐냐면은요, 부동액 비중이 높으면 높을수록 부동액 셀 확률이 높아요. 부동액 비중 재보겠습니다. 부동액이 새는 이유가, 이유 중에 제일 큰 게 비중이 높으면 많이 새거든요. 한번 어느 정도 되는지 확인 한번 해보겠습니다. 정확한 건 아니지만은 알 뜨는 거에 따라서 비중이 나오는 거거든요. 지금 다섯 개가 다 떠요. 다섯 개가 다 떴다는 얘기는 비중이 지금 삼십이, 여섯 개니까는 엄청 높아요. 비중이 삼십칠 이상이거든요. 그러면은 부동액이 셀 확률이 높습니다. 비중이 한 이십오 도 정도가 제일 권장해주는 비중이거든요. 여섯 개가 다 올라가요. 비중이 상당히 높은 겁니다. 그러니까 부동액 교환하실 때 비중을 너무 이게 안일하게 생각하시면 안 돼요. 비중이 높으면 높을수록 부동액이 잘 샌다는 거 꼭 명심해 주고요. 이십오 도 미만으로 떠도 상관없습니다. 우리나라 뭐 강원도에 가도 부동액 끼만 있으면 뭐 얼지는 않으니까는요. 이십오 도 밑으로 꼭 비중 맞춰주세요. 부동액 뺀 다음에요, 다시 한번 비중 하나, 비중 볼 겁니다. 부동액 받은 거 한번 비중 한번 재보겠습니다. 어우, 비중이 높아요. 그죠? 여섯 개가 다 올라왔잖아요. 그죠? 그러면은 삼십사 도 이상이라는 겁니다. 마이너스 삼십사 도 이상. 이 얘기는 마이너스 사십사 도 밑으로 떨어지면 언다는 얘기거든요. 이건 알래스카에서나 가능한 부동액 온도입니다. 중간 파이프 풀어줍니다. 십 밀리미터거든요. 십 밀리미터만 풀면 빠집니다. 뒤로 가는 히터 파이프는 여기서 제일 많이 새더라고요. 덜 새게 하는 방법 좀 이따가 알려드릴 겁니다. 어차피 호스 교환할 거잖아요. 탈거하실 때는 칼로 이렇게 해주시면은 상당히 쉽습니다. 어차피 신품으로 교환할 거잖아요. 그죠? 이렇게 해주시면은 상당히 편합니다. 코팅된 게 다 벗겨졌어요. 코팅된 게 다 벗겨졌습니다. 이래서 새는 거거든요. 예전에 베라크루즈도 이것 때문에 제가 말씀을 드렸었는데, 요거는 현대 사외인 제한도로 한번 민원 한번 넣어보겠습니다. 될지 안 될지는 모르겠습니다. 중간 파이프는 잘 안 나와요. 드라이브 샤프트 십사 밀리미터 두 개 푸시고요. 머플러 고무 이쪽이랑 이쪽 빼고 요 사이로 이렇게 나옵니다. 타이어 탈착하고요. 속바지 탈거하면은 뒤에 거 파이프 이렇게 쭉 보이거든요.
지금 뒤쪽에 한번 보겠습니다. 아, 저쪽에도 약간 약하게 부동액기가 살짝 보이네요. 아니, 새거나 그런 건 아니에요. 부동액은 화학약품이거든요. 여기 보시면 허옇게 됐잖아요. 그거는 부동액이 약간 있었다고 보시면 되고요. 그렇게 심하지는 않네요. 그래도 어차피 한 대분 깔끔하게 교환하게 하기 위해서 하는 거니까 제 거 마저 교환하겠습니다. 다시 한번 호스 강조하겠습니다. 어차피 이 호스 교환할 거잖아요. 칼로 이렇게 긁은 다음에 빼시면 잘 빠져요. 칼로 안 하시고 플라이어 이렇게 막 누르고 하시면은 동그란 원형이 변형이 갈 거 아니에요. 그래서 칼로 이렇게 한 다음에 탈거해 주시는 게 제일 좋습니다. 요 동그란 원형이 플라이어 갖고 이렇게 막 하다 보면은 변형이 갈 수 있으니까 항상 교환하신다 그러시면은 그냥 과감하게 그냥 칼로 잘라서 교체해 주시기 바라겠습니다. 뒤쪽 파이프 품번입니다. 뒤에 호스 이게 이쁘게 나오니까는요, 조립하시면 되겠습니다. 뒤쪽에 히터 파이프 쪽은 코팅 되어 있지 않습니다. 호스 신품 뺐습니다. 이런 공구 가지고 눌러서 이렇게 움직이신 다음에 당기면 빠지거든요. 지금 이렇게 한 이유는 뭐냐면 지금 여기 코팅되어 있잖아요. 열어준 다음에 코팅을 벗겨낼 겁니다. 신품에서 이 코팅을 좀 벗겨보려고 해봤는데요. 잘 코팅이 안 떨어지더라고요. 그 흥 거 지금 작업 빼보고 있거든요. 코팅이 잘 벗겨지고 있습니다. 만약에 해서 저기 하면은 이 고품을 쓸 겁니다. 왜 그러냐면은 녹이 나서 못 쓰는 게 아니라 이 코팅 때문에 그런 거기 때문에 코팅 벗겨내서 작업을 해드리려고 제가 하는 거기 때문에 정 안되면 이걸 쓰겠습니다. 지금 코팅 고품은 잘 벗겨지잖아요. 신품도 한번 열을 많이 주고 한번 해보겠습니다. 어차피 부속은 있으니까는 한번 신품도 한번 열을 많이 줘서 한번 코팅 한번 벗겨 보겠습니다. 조금씩 조금씩 위로 한번 해보겠습니다. 처음에는 제가 어떻게 작업을 해드릴 거였었냐면은 이 코팅된 부분 있잖아요. 이쪽을 조금 벗겨내고 이것처럼 작업을 해드리려고 했는데 안 벗겨져요. 열풍기로도 해보고 토치로도 해봤는데 아우, 생각보다 어렵네요. 일단은 앞쪽은 차주분께 말씀을 드렸습니다. 앞쪽은 신품 아닌 흥거를 쓸 거예요. 왜 그러냐면은 이게 부식이 돼서 그런 건 아니거든요. 이게 양은, 양은이라고 해야 되나 알루미늄 해야 되나, 하여튼 이, 이게 부식이 돼서 쇠가 아니잖아요. 그죠? 부식이 돼서 새는 게 아니라 코팅이 벗겨져서 그 사이에서 새는 거기 때문에 일단은 앞쪽은 기존 거 쓰고요. 뒤쪽 거는 그냥 신품으로 조립한다고 말씀드렸습니다. 혹시나 요거 벗기는 법 아시는 분 댓글 부탁드리겠습니다. 뒤쪽은 코팅 벗겨서 작업을 해드리려고 했는데요. 이 부분이잖아요. 그죠? 못 해드렸어요.
어쩔 수 없네요. 이쪽 부분도 코팅 벗겨드렸는데 아예 안 벗겨집니다. 앞쪽은 기존에 쓰던 거 코팅 벗겼거든요. 뭐 녹이 나서 그런 건 아니니까 그 물건을 쓰겠습니다. 여기서 많이 새는데 차주분이 제일 중요한 호스 두 개를 구입을 안 해 오셨네요. 품번 안내해 드리겠습니다. 이렇게 돼 있고요. 이렇게 돼 있습니다. 어차피 교환할 거니까는요, 칼로 긁은 다음에 빼주시면 되겠습니다. 시커멓네. 뭐지? 앞쪽에서 많이 샜던 것도 코팅된 거 있잖아요. 걔 때문에 그래요. 아, 이 상태에서 조립하시면 안 될 겁니다. 아, 이거 사외인 제한 해야 될 것 같습니다. 이게 처음에는 코팅이 됐다가 열을 많이 먹어서 이게 딱딱해져서 이렇게 된 거거든요. 그러니까 그 사이로 부동액이 누수된 겁니다. 이런 지가 한 이십 년 넘었는데 아직 개선이 안 된 거예요. 개선을 하도록 현대에 사외인 제한을 하겠습니다. 에어클리너통 탈거해 가지고요. 그 밑에 히터 호스 전부 교환 한번 해보겠습니다. 이렇게 하니까 이제 히터 호스 두 개 보입니다. 위로 올라가는 거, 밑으로 내려가는 거 두 개 있습니다. 어차피 교환할 호스 칼로, 칼로 해주세요. 요게 밑에 거거든요. 밑에 거부터 조립하겠습니다. 그리고 밑에 거 안쪽도 플라스틱 빼, 빼셔야 됩니다. 이쪽 거 수온 센서 밑에 있는 파이프 저기입니다. 이만큼 코팅 벗겨냈습니다. 이쪽에 십 밀리미터 푸시고요. 요 파이프 빼겠습니다. 위쪽으로요. 물 많이 샜던 파이프 탈거를 했습니다. 이쪽에서 많이 샜잖아요. 그죠? 이거 보시면 이렇게 벗-, 벗겨지는 겁니다. 반대편도 이렇게 했는데 밑에가 안 보이더라고요. 여기 요거 때문에 탈거를 했습니다. 탈거하면은 또 아까 좋을 것 같은데요. 아우, 열 먹어서 이렇게 됐네. 다행히 그래도 이게 쇠가 아니잖아요, 그죠? 예전 것들은 쇠로 돼 있어 갖고 부식이 됐단 말이에요. 그래서 보완하기 위해서 재료도 바꿨고 코팅을 했는데 코팅이 잘못된 겁니다. 코팅 안 하는 게 좋은 겁니다. 그러니까는 여기서부터 여기까지 코팅을 하지 말고 코팅하고 여기서부터 여기까지 코팅하지 말고 호스가 들어가는 부분은 무조건 코팅을 하시면 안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물 새는 거 작업하시는 분들은 요거 벗겨주세요. 양쪽에 다. 파이프부터 사부자 사부자 조립하겠습니다. 위쪽에 호스 있잖아요. 눌러서 빼는 건데 오래돼 갖고 삭았더라고요. 드라이버를 쳐갖고 그냥 깨뜨려서 호스 뺐습니다. 호스 두 개 꼽아 주시고요. 이쪽이 노란 거, 이쪽이 녹색입니다. 안쪽에 탁 소리가 날 때까지 눌러 주시고요. 그 다음에 호스 꼽아 주시면 되겠습니다. 그리고 당겨 보세요. 빠지나 안 빠지나. 안 빠져야 됩니다. 딱 소리가 나야 됩니다. 이 호스는 하나는 구멍이 약간 작고요. 하나는 큽니다. 큰 게 이쪽이고 작은 게 작은 게 요 파이프 쪽입니다. 여기 좀 구, 굵은 겁니다. 요게 가느다란 거. 이렇게 해서 호스는 다 교환했습니다. 제일 많이 샜던 거 플라스틱 빼줬고요. 이쪽도 마찬가지로 플라스틱 벗겨줬습니다. 전자 서머스텝은 차주분이 사오셔갖고 교환했고요. 여기 잭 빼기 힘들어서 요거 빼고 부러뜨린 다음에 그 다음에 잭을 뺐습니다. 그러니까 쉽네요. 어차피 교환할 거니까는요. 전자식 썸머 교환했습니다. 호스 잘 교환했습니다. 부동액은 차주분이 사 리터 사왔거든요. 비중은 저는 이십오 도를 맞출 생각입니다. 지금 아무리 저기 해도 안에 좀 남아 있을 거예요. 이십오 도 정도로 맞출 건데 여기 보시면은 써 있어요. 부동액 육십 대 물 사십 하면 오십 도, 마이너스 오십 도, 그리고 오 대 오 하면 삼십육 도고요. 육 대 삼은 이십오 도거든요. 칠 대 삼 하면 십육 도고 육 대 사로 섞어서 이십오 도 정도 맞추면은 그때 주입을 하겠습니다. 한번 육 대 사 해가지고 이십오 도 정도 나오는지 한번 보겠습니다. 요게 오 리터짜리거든요. 사 리터에다가 물 섞을 거예요. 이 리터만 넣고 오 리터 만들었을 때 이거 가지고 이거 갖고 비중 얼마큼 나오는지 한번 보겠습니다. 이 리터 넣고.